수학 사십이, 사십삼 쪽입니다. 나누어 주고 남는 양을 알아볼까요? 페인트 사 점 이 리터를 한 사람에 이 리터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수와 남는 페인트의 양을 알아봅시다. 페인트를 몇 명에게 줄 수 있는지 어림해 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어림했는지 방법도 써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의 방법대로 어림하고 어림한 방법을 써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의 방법대로 써보았나요? 자, 이제 그러면 선생님이 한 방법은 어떤 방법이었는지 여러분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어, 페인트를 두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고 어림을 했어요. 그 이유는 사 점 이 리터를 사 점 이 리터를 사 리터로 반, 반올림해서 어림했고요. 어림하여 이 리터로 나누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 리터를 이 리터로 나누었더니 아, 두 명에게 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어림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다른 방법이 많이 있었겠죠. 세 번째 보겠습니다. 사 점 이 리터에서 이씩 빼보래요. 사 리터, 사 점 이에서 이를 이렇게 두 번 빼면 요만큼이 남는 거죠. 자, 요 남는 양이, 양만큼을 한번 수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 점 이에서 이를 두 번 빼요. 이 두 번이면 사가 되겠죠. 그럼 여러분 사 점 이에서 사를 빼면 뺄셈은 자릿수를 맞춰서 빼야 되겠죠. 그러면 일의 자, 소수 첫째 자리는 이가 남고요. 일의 자리는 영이 되네요. 어, 그러면 영 점 이 리터가 남네요. 요렇게 빼봤습니다. 그럼 페인트는 몇 명한테 줄 수 있죠? 우리가 이 리터씩 주기로 했으니까 한 명, 두 명한테 줄 수 있죠. 그리고 몇 리터가 남았죠? 요만큼의 양이, 그렇죠. 영 점 이 리터가 남았습니다. 이 리터가 남은 게 아니라 영 점 이 리터가 남았죠. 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육 점 사 리터를 한 사람한테 이 리터씩 나누어 줄 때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수와 남는 물의 양을 구하려고 합니다. 세 사람이 계산했어요.
자, 슬기가 계산한 거, 지혜가 계산한 거, 연수가 계산한 거 다 이렇게 세 사람이 계산했는데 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자, 슬기는 육 점 사 리터의 물이 있는데 한 사람한테 이 리터씩 나눠준대요. 그랬더니 이, 삼은 육 나누고요. 어, 또 나눠지니까 끝까지 나눴어요. 그래서 이, 이는 사, 그리고 나머지 영까지 구했고요. 그래서 사람 수는 세 명이라고 구했고요. 남는 물은 영 점 이 리터라고 적었어요. 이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영 점 이 리터는 여기 지금 분명히 남는 거는 없다고 돼 있는데 남는 물을 영 점 이 리터로 적었어요. 아마도 슬기는 여기에서 삼 더하기 영 점 이로 나눠서 이 삼은 사람 수, 요거는 나머지로 구한 것 같아요. 자, 지혜의 방법을 보겠습니다. 지혜는 한 사람이 가지는 물의 양이 자, 이로 나누었더니 이, 삼은 육으로 적었고요. 그리고 나머지가 사가 남았어요. 어, 그리고 더 이상 나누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람 수는, 사람은 자연수잖아요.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눌 수 없으니까 지혜는 여기서 나누는 것을 멈췄어요. 대신 이 나머지를, 이 나머지를 그대로 남는 물의 양으로 계산을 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연수네요. 연수도 지혜처럼 일의 자리까지만 나눴어요. 일의 자리까지만 나눴는데 지혜는 나머지를 다르게 계산했어요. 여기를 영 점 사로 했죠. 왜냐면 여기 소수 첫째 자리니까요. 그래서 지혜는 영 점 사를 나머지로 했고요. 사람 수는 세 명으로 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나눌 수 없으니까 일의 자리까지만 계산을 해서 삼으로 둘 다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면 세 친구가 계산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나누어주는 물의 양은 몇 리터가 되나요? 나누어주는 물의 양은 자, 세 사람한테 나눠줬고요. 한 사람이 이 리터씩 가진 거니까 한 사람이 이 리터씩, 자, 슬기 세 사람한테 나눠줬다고 했죠. 그러면은 육 리터 줬어요. 지혜도 한 사람한테 이 리터씩 줬고요. 세 명한테 나눠줬으니까 육 리터를 나눠줬고요. 연수도 한 사람한테 이 리터씩 세 명한테 나눠줬으니까 총 육 리터를 주었습니다. 요건 더 동일하네요. 그리고 남, 남는 물의 양은 자, 슬기 같은 경우는 영 점 이 리터가 남았다고 했어요. 영 점 이가 남았다고 했고 지혜는 사 리터가 남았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연수는 영 점 사 리터가 남았다고 계산했어요.
자, 그리고 합계를 구합니다. 합계는 자, 나누어 준 물의 양과 남, 남는 물의 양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합계가 나옵니다. 그럼 육에다가 영 점 이를 더하는 거니까 육 더하기 영 점 이를 하면 육 점 이가 되겠네요. 지혜는 나누어 준 게 육, 남는 게 사. 그래서 합계가 십이 되었습니다. 십 리터가 남았죠. 연수는 나누어 준 게 육, 남는 것이 영 점 사. 두 개 더하니까 육 점 사가 됐습니다. 그러면 세 친구의 계산 결과를 확인해 봤을 때 누구의 방법이 옳을까요? 그렇죠. 연수의 방법이 옳습니다. 연수가 옳은 방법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처음에 준비한 물이 얼만큼이었죠? 문제를 한번 다시 올라가 볼까요? 물 육 점 사 리터를 준비했어요. 물 육 점 사 리터를 나누어 주고 그 다음에 남은 거예요. 그러면 나누어 준 물과 남는 물을 합하면 처음에 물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물 육 점 사 리터가 된 사람은 연수예요. 다른 사람들은 모자라거나 더 많아요. 이 지혜는 십 리터죠. 슬기는 육 점 이 리터예요. 처음 것과 달라요. 그러나 연수는 처음에 준비했던 육 점 사 리터가 딱 맞게 되죠. 그래서 음, 나누어 준 물과 남는 물의 합계가 무엇과 같다? 그렇죠. 처음의 물과 처음의 물의 양과 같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자, 남는 것은 나누어 주고 남는 것을 따질 때는요, 반드시 이 소수점을 내려서 처음에 있던 소수점의 위치에다가 찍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처음 것보다 훨씬 커지는 거죠. 지혜는 잘 계산했지만 이 소수점을 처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틀린 거죠. 그리고 슬기 같은 경우는 무조건 나누기를 끝까지 한 거예요. 우리가 이런 실수를 많이 하죠. 나눗셈이 되면은 신나니까 끝까지 계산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문제에 따라서 어디서 그쳐야 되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사십이 쪽에서 했던 것도 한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지금 준비된, 준비된 페인트가 사 점 이 리터죠. 사 점 이 리터인데 이것을 이 리터씩 나누어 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몇 명에게 나누어 주냐고 물어봤는데 몇 명이냐고 했을 때는 이거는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소수가 없죠. 사람은 한 사람, 두 사람처럼 자연수여야 돼요. 그러니까 일의 자리까지만 나눠야 되겠죠. 그럼 이, 이는 사. 그래서 일의 자리까지만 나누고 나머지가 이가 남았지만 이것은 실제로는 이 소수가 아래로 내려왔을 때 소수 첫째 자리의 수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그냥 이가 아니라 영 점 이라는 거. 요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실 때, 계산할 때 몫은 옮긴 소수점을 따라야 해야 되죠. 이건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옮긴 소수점을 따라야 하지만 나머지는 원래 소수점을 그대로 따라서 찍으셔야 됩니다. 요거 꼭 기억합시다. 선생님 여러분 나중에 계속 얘기해 줄 거예요. 몫은 옮긴 소수점, 나머지는 원래 소수점을 따라서 해야 된다. 요것이 오늘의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복사해서 다음 페이지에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가 요거라고 했죠? 요걸 기억해 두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리본 십이 점 육 미터를 한 사람에 삼 미터씩 나눠준대요. 그러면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수. 어, 여러분 사람 수예요. 사람 수면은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그렇죠. 일의 자리까지만 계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계산해 볼까요? 어, 리본이 십이 점 육 미터입니다. 이것을 한 사람이 삼 미터씩 나눠 갖는데요. 그러면 삼, 사, 십이. 어, 나눴죠. 그런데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사람 수, 사람은 소수가 없으니까요. 음, 나누면 안 되죠, 사람은. 그러니까 일의 자리에서 계산은 끝나야 돼요. 여기서 이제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육이 남았지만 이 육은 그냥 육이 아니라 소수 첫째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소수점이 그대로 내려와서 나머지는 원래 소수점을 그대로 찍어서 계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육이 아니라 영 점 육이 되겠죠. 그러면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은 몇 명? 그렇죠. 네 명이죠. 사람은 사 점 몇 명이 없어요. 네 명. 일의 자리까지만 계산하고요. 남는 리본의 길이는 육 미터가 아니라 소수 첫째 자리니까 영 점 육 미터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억하는 거 오늘 뭔가요? 가장 중요한 거 몫은 옮긴 소수점, 나머지는 원래 소수점. 자, 오늘도 수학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